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삼성물산 상사부문 화학사업부 기능화학그룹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지은 프로입니다. 바람 잘 날이 없다. 비행기를 부킹했는데 그냥 비행기 없어지고 어떡하지? 나 잘리나? <laughs> 남극 빼고 대륙은 밟아는 봤다. 난 전생에 멕시코 사람이었던 것 같다. 난 전생에 인도 사람이었다.
그거는 제가 폐기했습니다.
<laughs> 오늘도 상사인! 지금은 아홉 시 일 분인데요. 방금 이 분 됐는데 회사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거 들고 다니는 거 너무 창피해요. <laughs> 오늘은 날이 조금 좋아서 나 점심에 친구들한테 산책을 하자고 해볼까 합니다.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과연? 아홉 시 육 분이에요. 잠실역에서 사 분 만에 도착하는 우리 회사 건물. 부장님 안녕하세요. 어. 안녕하세요, 프로님. 제 컴퓨터가 오래돼서 로딩하는데 한 사 년 걸립니다. 네, 여기가 제 책상이고요. 깨끗한 편은 아닌데 나름 제 기준에는 아주 organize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책상입니다. 저는 특이하게 그냥 달력을 두 개 두고 두는데 이번 달과 다음 달 날짜를 약간 수시로 확인해야 될 때가 있어서 이렇게 두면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연수한테 찍은 사진인데 이때 상큼했네요. 아, 이거는 제가 첫 출장을 이집트로 가게 됐었는데 첫 출장 기념으로 부서원들한테 여기 원래 아몬드들이 들어있었거든요. 짝꿍이 있어요. 드세용 여권. 처음에 이걸 할 때 과연 몇 번이나 이 여권을 가득 채울 수 있을까, 채우고 싶다. 근데 채우는 거는 물론 사증 추가까지 했습니다. 좀 뿌듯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같이 일하고 있는 부서원들 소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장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 국장 너무 멋있지 않나요? <laughs>
고마워.
혹시 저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실 수 있는 거 있나요?
우리 기능화학의 페이스메이커?
어, 진짜요?
분위기 메이커?
분위기 이거. <laughs>
항상 기대를 하고 있는 우리 기능화학의 그룹원이죠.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.
그리고 절대 찍지 말라 했지만 제가 사랑하는 선배. <laughs> 저 처음 입사했을 때부터 계속 제 옆자리에 계셨던, 맞죠?
어, 그랬었나?
<laughs> 그때랑 저 많이 변했나요? 그땐 좀 그래도 밝았었나요? <laughs>
아, 뭐, 아니, 오히려 뭐, 사실은 분위기 메이커이다 보니까 지은이가 많이, 우리한테도 도움 많이 줬죠.
네.
그래도 많이 커가지고 또 이런 것도 찍고 있네.
네.
<laughs>
아, 맛있는 거 사주신다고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왜요?
차단하지 마.
왜요? 저를 피해 바쁘게 인세를 하고 계신 저의 영원한 선배 김동민 프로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<laughs> 아, 왜요?
수고하십시오.
화학사업부는 여러 가지 화학 제품들을 트레이딩하는 사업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화학 제품 같은 경우는 upstream부터 특히 downstream을 갈수록 더 제품이 많아지고 저희는 그 중에서도 그런 downstream 제품들을 다루고 있는 다 각 담당자가 있는 거고요. 저는 폴리우레탄 체인을 담당을 하고 있고 침대 안이나 의자 안에 있는 그런 스펀지들이 이제 폴리우레탄 폼이거든요. 전 세계 각지의 수요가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는 해외 영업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폴리우레탄 체인을 저는 특히 아시아산을 전 세계 각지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장사의 기회, 상권을 찾고 개발하고 그런 업무 하고 있습니다. 아, 네, 부장님 안녕하세요. 저 삼성물산의 정지은입니다. 그 회신 주신 거 봤는데요. 지금 장비 부족하다는 말이 탱크가 없어서 그런 걸까요? 속이 타네요. 오늘 점심은 제 친한 사업부 친구들이랑. 프로님 안녕하세요. 같이 점심 가시죠.
안녕하세요.
이제 다음, 다음 픽업하러. 배고파요?
네, 빨리 가죠.
<laughs> 여기는 석유화학그룹. 빨리 밥 먹으러 가요. 가시죠, 가시죠. 진우준 소개. 여기는 메탄올 그룹에 있는 권청화 프로. 여기는 석유화학그룹의 최지혜 프로.
유튜브 첫, 첫 등장.
이렇게 셋이 사업부에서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전 업무 어땠나요?
오전에 진짜 급한 것들 먼저 해결을 하고 네, 오후가 더 두렵네요.
<laughs> 어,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는 저희 회사 근처에 있는 조금 그래도 고급진 식당이죠. 네. 왜냐면 우리 재택이랑 기타 등등 때문에 셋이서 모이기가 또 쉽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기념으로 회를 먹자고. <laughs> 점심부터. 잘 먹겠습니다. 먹을 게 많아서 되게 급해. <laughs>
잘 먹을게요. 아니, 잘 맛있게 맛있게 드세요.
잠깐 들어줄까?
감자.
근데 진짜 무거워. 이거 어떻게 계속 들어? <laughs> 진짜 무겁다.
<laughs> 여기서 딱 물복이지 완전.
그럼 물복이야, 딱복이야? 아.
어, 이건 좀 고민인데 둘 다 너무 좋은데?
영 점 일 초도 안 걸립니다. 물복.
물복 무조건. 근데 내가 이거 조사 한번 해봤었거든.
어.
거의 팔십 퍼센트가 물복이야. 역시 회사 생활 중에 아주 잠깐 즐거운 점심시간이 <laughs> 끝이 났습니다.
여덟 시간 중에
이제 더 행복해지러 가자. 하하하. 아, 제가 사내 방송을 촬영하게 됐는데요. 아무래도 종합상사다 보니까 출장을 많이 가게 돼서 특히 좀 많이 갔던 출장지에 대해서 소개하는 그런 방송입니다. 이집트에 대해 소개를 하게 되었고 오늘 촬영한 거 <laughs> 여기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. 폴리우레탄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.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이 의자는 이제 폴리우레탄 원료의 스팟 거래를 주로 하고 있는데 거기 수요가들을 개발하는 차원? 촬영 막 끝냈는데 잘했는지 모르겠어요. 넋이 나갔어요. 출장 관련해서 방송을 했는데 출장이 가고 싶네요. 원래는 첫 출장을 사우디를 가려고 했었어요. 이천십팔 년 일, 일 년차 첫 출장으로. 그때 사우디랑 사업을 제일 많이 하고 있어서. 근데 제가 여자라고 비자를 잘 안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불발되고 이집트만 갔다가 제가 또 집요하게 일 년을 매달려가지고 드디어 비자를 받았죠. 그래서 그 아바야라고 여기 머리까지 뒤집어 쓰는 그 전통 의상을 입고 사우디 드디어 갔던 게 두바이. 이거는 나이지리아. 사진이 십오만 장이라. 제가 이천십구 년에 진짜 해외를 열두 번을 갔나? 너무 가고 싶어요. 다른 문화를 경험하고 느끼는 걸 좋아하는데 제가 이제 폴리우레탄 체인을 담당하게 되면서 이제 한 번도 가볼 수도 없었던, 가본 적도 없던 중동 지역, 중남미 지역을 담당을 하게 되면서 이제 비록 일이지만 그런 것들을 느끼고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럭키하다고 <laughs> 생각합니다. 제가 이제 영업할 때 쓰는 저의 필살기? 저는 음식을 안 가리고 다 잘 먹고 독특한 걸수록 좀 재밌는 경험으로 여기는 편이라서 거래선들 만나서 예를 들어 제가 멕시코에 가면은 난 전생에 멕시코 사람이었던 것 같다. 멕시코 음식이 너무 맛있다. 이 중동 사람들한테도 난 전생에 이집트 사람이었던 것 같다 이러면, 그리고 제가 그렇게 먹으면 다 너무 좋아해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영업적으로도 쓰이고 저의 어떤 호감 사는 포인트가 될 수 있다는 게 재밌습니다. 그때는 아찔했던 게 지금 안 아찔해요. 예를 들어 배가 막 밀렸다. 어? 어떡하지? 지금은 아 이것도 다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다라고 이렇게 좀 의연하게 받아들이면서 더 침착하게 대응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어, 신입 때는 진짜 매일매일 아찔한 일밖에 <laughs> 없었던 것 같아요. 어떡하지? 나 잘리나? <laughs> 어, 제 첫 출장지였던 이집트에 갔을 때만 해도 이집트 비즈니스가 없었거든요. 그때 저랑 같이 비슷한 시기에 입사한 저 현지 직원인 마흐무드 프로랑 같이 열심히 개발을 해서 엄청 성장을 했거든요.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어요? 그니까요. 얼굴 너무 오랜만에 보는데요. 네, 프로님 이집트 비즈니스 올해 많이 키워주셨는데 자, 너무 감사해요. You're the best.
<laughs> 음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안 좋은 뉴스 하나, 좋은 뉴스 하나 이렇게 있는데 so regard 좋은 뉴스부터?
좋은 뉴스부터 시작합니다.
아,
네.
물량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출장을 못 가는 대신에 이제 소통을 현지 직원이랑 많이 하려고 하는데 뭐 이집트가 저, 제가 요즘 하고 있는 시장 중에 제일 큰 시장이어가지고 서로 알고 있는 정보 주고받고 안건들 점검하고 하는 시간 가졌습니다. 오늘은 충분히 바쁘게 보낸 것 같으니까 이만 퇴근을.
아, 네네. 네.
여섯 시 조금 넘어서 나름 칼퇴근입니다. 퇴근! 이제 집에 가서 달리기하고 쉬려고 합니다. 열일한 나 잘했다. 굉장히 부지런해야 되고 상기를 찾는다는 게 입사하기 전에는 와닿지 않았거든요. 근데 정말로 저희 일은 그런 상기를 찾아서 적재적소에 이런 니즈를 연결해주는 일이 상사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닫혀있는 마음들이 좀 있거든요. 상사 업무를 하다 보면 여-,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밖에 없는데 그런 타인에 대한 아니면 타 문화에 대한 좀 열린 마음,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자세를 갖추고 준비를 하시고 입사를 하시면은 일하시는데도 더 즐겁게 일하시고 더 잘 일하실 수 있는데 도움 될 것 같습니다. 다들 잘 하고 있어요. 너무 잘했고 혹시 오늘 좀 부족하다 싶으면 달리세요. 땀을 흘리면은 뿌듯해집니다. 네, 저는 지금 이제 달리기를 하러 나왔습니다. 오늘 바쁘게 보냈으니까 달리기 하면서 마무리하면은 굉장히 뿌듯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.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
좋아요. <laughs>
<laughs>